서울시장 아들 박주신의 대리신검 병역법 위반 검찰 고발에 관해 대서특필하였다. 이에 십오 인의 공동고발인을 대변하여 사회지도층 병역비리 국민감시단의 입장을 분명히 밝히고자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 섰다. 기사는 대부분 객관성을 유지하며 사실에 근거하여 작성되었으나 커버 제목과 헤드라인 및 기사 말미 야권에서 그릇된 시각을 가지고 감시단의 검찰 고발에 대해 박원순 죽이기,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현 시장 흠집내기, 여권 출마 세력의 박원순 흔들기 등으로 심각하게 본질을 쇄도하여 왜곡하여 호도하고 있기에 틀린 내용을 사실로, 사실에 근거해서 바로잡아 우리는 박주신 군면제 검증이 목적이고 야권에서 보는 시각은 근거 없는 모함임을 밝힌다. 그동안 병역 검증을 위한 감시단의 스케일은